문공신은 태인 강삼리에서 태어나 장가들고 나서는 고부 와룡리로 이거한 사람이라. 공신의 집은 와룡리 일대의 땅을 모두 가진 부호인지라 가사에 근심 없이 일찍부터 도를 구하니라. 공신은 참봉으로 어려서부터 태인 무성서원에서 사서삼경을 공부하고 16세 되는 갑오 동학혁명 때는 중형 선명을 따라 황토현 전투에 참가하여 5살짜리 아이의 영험을 목격하고 더욱 도를 갈구하던 중 동학혁명이 실패로 끝나자 조용히 칩거하다가 한때 천주교에 입교하여 수릿골에서 세례를 받기도 하니라. 그 후 다시 동학을 열렬히 신봉하여 동학도들이 갑진년에 얼싸좋다 갑진을사를 노래하며 강경에서 큰 집회를 열 때 논 열쇠 마지기를 성금으로 내놓을 정도로 신심이 도탑더니 일진회의 위세가 등등하여 고을원이 일진회 지회장에게 당하배를 하던 시절에 흥덕, 부안 두 고을의 일진회 회장을 지내니라. 그러나 갑진 을사년이 지나도록 아무런 이변이 없자 이에 실망하여 동학운동에 회의를 품고 지내다가 하루는 생각하기를 이것이 모두 내가 찾는 길이 아닌 듯하니 어디를 가야 참된 길을 찾나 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참선생을 찾아다니다가 무주의 큰 선생이 있다 하여 찾아가니라. 이때 공신의 눈으로는 그가 참선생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가 없거늘 문득 꾀를 내어 생각하기를 오늘 내가 집안 여기저기에 방문을 붙여놓으려니 만일 저분이 참선생이라면 누구의 수행인지 알리라 하고 방문을 붙여놓으니 다음날 아침 그 선생이 방문을 보고 어떤 놈 짓이냐 하며 꾸중할 뿐 알아보지 못함으로 실망하고 그곳을 떠나니라.
공신이 돌아오는 길에 친구와 함께 태인 관왕묘에 가서 참선생님을 만나게 해 주십시오 하고 지상으로 기도를 올리거늘 닷새째 되는 날까지는 머리가 둘 달리고 셋 달린 잡귀들이 나타나 마구 몰아붙임에 공신이 무서워 벌벌 떨더니 엿새째에 이르러 비로소 잡귀가 사라지고 관운장이 나타나 향남방하라 하고 사라지니라. 공신이 집에 돌아와 곰곰 생각해 보아도 향남방하라는 말의 요령을 얻지 못하고 며칠을 보내더니 이때는 나락을 거두고 보리갈이하는 가을철인지라. 하루는 일꾼들을 데리고 나가 보리를 갈게 하고 공신은 거름을 펴다가 잠시 바람을 쐬려고 마을 뽕나무밭 옆길을 걷고 있는데 문득 관성묘의 일이 신비하게 여겨지며 정신이 아득해지니라. 이때 갑자기 체구가 장군처럼 건장한 사람이 불쑥 나서서 당신이 문공신이요? 하고 묻거늘 공신이 깜짝 놀라 그렇소 하고 대답하니 그 사람이 대뜸 말하기를 순창 농바우에 인자가 났다 합디다 하고는 물어볼 틈도 주지 않고 칠보산 쪽으로 황급히 가버리더라. 공신이 선생님이 계시다는 말에 귀가 번쩍 뜨여 농기구도 다 팽개치고 집으로 돌아가 옷을 갈아입고 곧장 농바우로 가니라. 공신이 농바우 주막에 당도하니 상제님께서 성도 네댓 명과 함께 주막 앞 모정에서 쉬고 계시거늘 이때 상제님께서는 공사를 행하시며 이곳에서 사흘을 머물고 계신 중이더라. 공신이 모정에 들어가 실례합니다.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하니 상제님께서 아, 쉬려면 올라와서 쉬지 그럼 하시며 주모를 불러 여기 술 한 상 차려오라 하시는데 공신이 상제님을 뵈니 둥그런 용안에 환한 기운이 가득하여 단번에 선생님인 줄을 알겠더라.
이때 상제님께서 한쪽에 앉아 계시고 성도들이 옆에 앉아 술을 마시는데 그 주고받는 얘기를 들어보니 나이든 성도들이 젊은 상제님께 존대를 하고 상제님은 그들에게 하대를 하시는지라. 공신이 속으로 저렇게 나이살이나 먹은 노인들이 존대를 하고 저 양반은 반말하는 걸 보니 틀림없구나 생각하고 대뜸 상제님 앞으로 가서 넙죽 엎드리며 원이 제자하겠습니다 하고 인사를 하니라. 이에 상제님께서 반가워하시기는커녕 오히려 크게 호령하시기를 이놈! 고의한 놈! 이런 고의한 놈 봤나? 이놈이 순전히 동학군이로구나 하시거늘 공신이 엎드린 채 거듭 제자가 되기를 간청하나 아무 말씀도 없으시니라. 한참 후에 상제님께서 다시 술상을 보라 하시어 먼저 한 잔을 드신 다음 주모를 시켜 공신에게 술을 따라주게 하시거늘 공신이 여쭈기를 아이고, 제가 대접을 해야지 어떻게 선생님 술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하니 말씀하시기를 이놈 보소. 한 잔 먹고 네가 나를 두 잔 받아주면 쓸 것 아니냐 하시니라. 공신이 생각하니 옳은 말씀인지라 그 술을 받아 마시고 주모를 불러 술을 사려 하는데 상제님께서 행장을 챙기시고 이제 그만 가자 하며 일어서시니라. 이로부터 공신이 상제님을 따르니 공신의 나이는 29세더라. 이때 심부름 다니러 온 복남이 공신을 물끄러미 바라보거늘 공신은 장성한 복남을 알아보지 못하니라. 공신이 상제님 일행에 끼어 박장근의 주막에서 함께 지내는데 모시면서 보니 항상 상제님의 머리 위로 청광이 나와 공중으로 큰 기둥처럼 뻗쳐 있고 방에 드시면 청광이 지붕을 뚫고 올라 비가 오거나 구름 낀 날에도 운무가 그 기운을 가리지 못하거늘 공신이 이를 신이하게 여겨 다른 성도들에게 물어보니 늘 보아오던 바라 하더라. 며칠 후 밤에 저녁 진지를 드신 뒤 상제님께서 성도 약 20여 명을 방 안에 앉히시고 오선위기 진주 공사를 보시니 공신도 이 자리에 참석하니라. 이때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공사를 보는데 돈 1000냥이 필요하니 누가 돈 1000냥을 대겠느냐 하시니 공신이 누가 먼저 낼세라 얼른 제가 대겠습니다 하고 대답하니라. 공신이 잠시라도 상제님 곁을 떠나지 않으려고 인편으로 서신을 보내어 추수한 쌀을 팔고 모시도 팔아 1000냥을 마련케 하고 인부 10사람으로 하여금 나누어 지고 오게 하여 상제님께 올리니 상제님께서 이 돈을 경비로 사용하여 열흘 동안 공사를 행하시니라. 상제님께서 공사를 보신 뒤에 물으시기를 공사 주인을 누구에게 정해야겠느냐 하시니 성도들이 모두 아뢰기를 돈 낸 사람에게 다 정하여야겠습니다 하거늘 말씀하시기를 그렇지, 너희들 말이 진실로 옳도다 하시니라. 상제님께서 처음 공신의 집에 가셨을 때 공신의 아내가 상제님을 큰 손님으로 여겨 온갖 정성을 다해 진지상을 차려 올리거늘 상제님께서 추상같이 호령하시기를 이게 무슨 짓이냐? 내가 여기서 한 끼만 먹을 게 아니지 않느냐? 이것이 사람을 쫓는 상이지 먹으라는 상이냐? 하시니 공신의 아내가 어쩔 줄 몰라 멍하니 서 있음에 상제님께서 부드러운 음성으로 다시는 그리 마소 하시며 자네들 평소에 먹는 대로 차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공신의 아내가 평소대로 정갈하게 상을 차려 올리니 상제님께서 공신과 겸상하여 맛있게 드시거늘 그 뒤로 상제님께서 공신의 집을 찾으시면 공신의 아내는 특별히 갖추어 차리지 않고 평소에 먹는 대로 상을 차려 올리니라. 하루는 상제님께서 공신에게 변산 와우가 크다 하심으로 공신이 여쭙기를 저희 조상묘를 변산 와우혈에 썼는데 잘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니 상제님께서 어디 한번 보자 하시고 줄을 가져오라 하시어 문턱에 줄 끝을 대시고 공신으로 하여금 한쪽 끝을 잡은 채 방을 가로질러 마당으로 나가게 하신 뒤에 방 안에 앉으시어 줄을 바라보며 말씀하시기를 변산 와우는 네가 잘 썼느니라 하시니라.